자, 우리 이 시간에는 싹트네 싹트네 찬양해 볼게요. 박수 치면서 찬양할게요. 하나, 둘, 셋, 넷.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에 내 마음에 사랑이 싹트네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에 사랑이 밀려오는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. 와, 전도사님이 지금 기타 치느라 율동을 못하는데 혹시 다비가 나와서 율동해 줄 수 있어요? 이야, 박수! 멋져요. 여기 옆에 서주세요. 이다비 선생님이세요, 선생님. 자, 하나, 둘, 셋, 넷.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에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. 조금 빠르게 빠르게 돼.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. 느리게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. 와! 이야, 다비 오, 훌륭해요. 대단해요. 앞에서 누가 율동 해주시는 것도 아닌데 너무 잘했어요.